하나, 둘, 셋.
내가 할 거거든요. 하나, 둘, 셋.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종이나라입니다. 자, 오늘 해볼 맵을 소개하기 전에 오늘은 사인용 맵을 가지고 왔습니다. 짜란, 사인용 맵. 그래서 왼, 오른쪽에 신가님부터 소개하도록 할게요. 신가님 안녕하세요.
konnichiwa 한국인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신가입니다.
한국에 산지 몇 년 되셨어요?
십, 아, 나 이십 년 됐습니다.
오케이. 아, 아직 얼마 못 하셨네요.
아이, 뭐 이십 년 중 이십 년 살았으니까 얼마 못 살았죠.
안녕하세요 하신 것만 해도 야, 대단하신 한국인이 다 됐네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한국인 다 됐네요. 자, 다음, 사실 멤버에 들어온 지는 일 년 됐지만 오늘 첫 출연이신 망토님 안녕하세요.
민망해요. 쳐다보지 말아요.
<laughs> 왜요?
다 벗고 있단 말이에요.
안돼! 옷 입어! 나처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망토님 첫 출연인데 원래 차, 촬영을 시도를 몇 번 했거든요? 근데 다 약간 에러 때문에 실패, <laughs> 실패한 분입니다.
통편집이야, 통편집.
행운의 사나이. 오케이, 자, 다음. 오늘 이제 생방송으로 멤버에 들어오시게 된 움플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움플님.
안녕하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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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나도. 우와!
오, 용가리잖아, 용가리.
안녕.
어, 이거 불 안 나와요? 불? 불 나오게.
아, 불은 안 나와요. 불은 안 나와.
아. <laughs>
새로운
아, 짝퉁, 아, 짝퉁, 아,
아, 뭐야, 퀄리티 안 좋네.
아, 여기 움플님이네, 움플님.
아,
아이씨, 아.
움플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움플님, 어, 멤버 된 기분이 어때요?
어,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직 이제 적응하고 있는데 잘 될 것 같아요.
아, 어, 근데 피부가 굉장히 검으시네요.
아, 저가 좀 아프리카에서 산지 오래돼서.
아, 아프리카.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무슨
현지인이시구나.
아프리카도 이런 피부가 하얘?
뜻인지 잘 알았고요.
아, 현지인이시구나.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신가님, 망토님, 움플님, 쫑이나라 이렇게 네 명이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맵 제작자분이 있고요. 언데임 사팔구님, 그리고 윈드치 에...
<clears throat>
위도우메이커?
발음이 참 저렴하시네요.
영, 영,
<laughs> 네, 주민분이랑 검은분, 네, 두 분이서 만들어 주셨고요.
영알못, 영알못.
제가 여기 크레딧을 띄워달라고 했으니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맵 다운로드 해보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다운로드 받아서 플레이 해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떻게 시작하는 거지? 다들 일, 이, 삼, 사 플레이 앞에 서보세요. 자, 그 다음에 하나, 신가님 이, 오케이.
어, 요거
하나, 둘, 셋.
뭐지?
뭐야?
뭐야? 나만 들어와줬어. <laughs> 저기요!
그냥 사 플레이어라고 이거, 이거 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플레이어 눌러야죠.
근데 왜 그거 안 됐지, 약간? 오케이, 사 플레이어, 사 플레이어 다시
잠깐만, 리셋, 리셋, 리셋.
리셋하고. 하나, 둘, 셋.
네, 시간은 가고?
어,
됐다.
어, 다 들어갔어요?
어, 됐다, 됐다.
어,
네.
네네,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간다.
출발!
출발!
오케이, 출발, 출발, 출발. 나는 왜 시간이 한 번 더 나오지?
어, 정의, 정의 이제, 어, 페널티. 좋아, 좋아.
<laughs>
아, 야, 야, 야!
아!
아!
괜찮아. 난 잘하니까 상관없어.
너무 어려워.
어, 이거 왜 이렇게 시작부터가 어렵지?
간다.
짜! 아, 이 맵 만든 사람 나와.
전 가요. 어, 어.
스마트 무빙 없,
자, 실패. 어, 아래로 가야 돼, 이거?
스마트 무빙 없습니까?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한 번 실패하면 앞으로 가야 돼, 여기서는. 물로, 물로.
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그거?
전부 다시 해야 된다고요? 이런.
핫! 아.
아!
잠깐만. 핫! 아! 오케이, 나이스.
내 캐릭터 왜 이렇게 희마리가 없어?
<laughs>
사다리 좀 타봐.
호짜!
이런 느낌?
아!
아! 아!
<coughs>
뭐야?
이렇게 열심히 누르는데 왜 타질
아니.
뭐야?
못하니? 아하, 됐다.
왜 여기까지 가야 돼? 어, 종이님!
네?
아, 여기 봐봐요.
어딨어?
옆에!
어, <laughs> 빨간색이에요?
아, 노란색, 노란색!
어, 노란색이야? 잠깐, 빨간색에도 한 명 왔어, 그러면.
어?
나 물에 빠졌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그 앞으로 쭉 가면 되긴 하는,
아, 물로, 아, 물로 가는 건가?
음, 음, 음. 물로 와야 돼, 물로.
어, 초록색 누구야, 초록색.
저, 접니다, 저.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움프라, 움프라 오면 안 돼.
핫!
어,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움프라, 여긴, 아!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다
핫!
이 뭐예요?
여기 왔어. 헐. 잠깐만, 잠깐만.
따생!
아.
부인님 뭐해?
캐릭터야, 제발 좀 내 스페이스로 더 세게 눌러줘야겠니? 아, 이거 진짜 힘, 얘가 희마리가 없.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북극곰이 힘이 없네, 그쪽은.
<laughs>
아, 팔 힘이 약해. 못 먹었어. 밥을 못 먹었어.
아!
아이!
역시 북극 얼음이 녹고 있는 증거구만. 어짜!
뭐 무슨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해요?
<laughs>
왜 우리 북극곰 기를 죽이고 그래요?
종이님이 집에서?
아, 뭐야? 아, 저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어.
아니야, 우리 안 될 거야, 아마.
맨날 대나무로 차 끓여 먹으니까 몸이 건강하지. 음.
우리 이제 사, 한 세 시간쯤 뒤에 있으면 다 깬 거예요?
아니요, 세 시간 지난도 못 깨, 우리.
<laughs>
아, 그럼.
으쌰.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아, 다들 도전하는 거 봐야겠다.
아!
어, 저기, 저기, 저기. 올라갔다. 움프라!
아!
힘내! <laughs> 음, 힘낼 수가 없어, 여긴. <laughs>
아니, 종이님이 보니까 그렇잖아.
아, 내가 봐서 그래?
왜 봤어요?
아니.
아니야, 이건, 이럴 때는 이걸 쓰라고 있는 거야. 땅을 파. 지지 않잖아?
뭔 소리야?
뭐야! 땅이 안 파져!
시가님!
안 돼!
<laughs> 정직하게 오란 말이야, 정직하게.
이럴, 이럴 수 없단 말이야!
잠깐만. 아, 이거 여기서 여기 매달렸는데 이, 이 다음에 어떻게 하지?
으아!
<laughs>
아!
가라.
망토님 떨어지고요. 아. 잠깐만.
안 되겠다. 엄마한테 일러야겠다.
여기서 봐야지.
아!
어, 뭐 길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점프한 거지, 옆으로? 응?
나는 여기 사다리를 마스터했어. 파, 파쿠르를 하면서.
오.
여기는 금방 넘어갈 수 있어. 근데 저, 저 끝에가 문제다. <laughs> 여기는 길이 없어. 어떻게 된 거지? 간다! 쭈아!
헷! 맞아!
저기 뭐 이소룡 있는데, 이소룡?
잠깐만.
아!
자, 여기는 전면 패치가, 패치를 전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예 그렇다면 제가 어 이게 이럴 때 방법이 하나 있죠.
<clears throat> 난 뭘 보는 거지?
뭐냐면요, 저만 지나갈 수 있게
누군가가, 누가 지금 창조 모드를 쓴 것 같은데?
어, 이상한 걸 좀 봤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창조자가 된 느낌?
으아!
자, 요거를 이렇게 살짝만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사다리 하나 붙여놓으면
맞아, 맞아, 맞아. 사다리, 사다리를 하나씩 붙여주자. 자.
사다리 이렇게 하나를 붙여주면 됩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됐어.
어, 이렇게. 됐어. 자, 다들 패치 들어갑니다.
아, 어.
조인이 보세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
뭐야, 신가님 패치 뭐 어떻게 했어? 뭐야! <laughs> 이, 이건, 이건 <laughs> 패치가 아니잖아.
아이, 아, 편하다. 아이, 편하다.
이건 핵이잖아, 핵.
아이, 편하다. 아이, 아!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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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laughs> 부셔, 부셔. 못 올라와, 못 올라와. 음, 축하드려요, 신가님.
아저씨!
<laughs> 그렇게 깨시면 돼요.
아저씨!
아, 또 떨어져.
야! 저! 저!
여기는 어떻게 돼 있어? 어, 뭐야?
아! 짜!
어, 마, 뭐야, 초록색이 제일 어렵게 돼 있네.
오, 요런, 요런 것도 있나?
뭐야, 초록색만 다른데? 길이?
원래 비제이는 좀 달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야, <laughs> 나만 달라!
아, 얘는, 얘는 초반에 좀 힘들어야지.
했는데 성공할 뻔해.
헐, 뭐야, 나만 달라! <laughs> 초록, 초록색을 못 깨게 만들어 놓은 거구나.
그렇게 육 분이 지나고.
헐.
와, 벌써 육 분이야?
<laughs> 자, 버리고, 간다!
육 분 지났어?
이제 간다, 이제 간다.
오, 나 깼어, 깼어.
나만 달랐구나.
왜 저는 패치 안 해주세요?
네? 거긴 패치가 없어도 깰 수 있어요.
인생 참 더럽구만.
<laughs> 오케이, 오케이, 패치, 패치 성공. 간다, 간다, 간다.
아, 저는 마, 라스트 찬스 한번 쓰겠습니다.
아유, 어서 와요. 빨리 와, 빨리 와.
미로, 미로, 미로.
한, 찬스 하나 쓰겠습니다.
어, 뭐야? 아, 찬스요?
종이님, 빨리 와.
아, 아까, 아니야, 분명히 아까 신가님 창조 모드 썼으니까 날라가 있었을 거야.
어, 뭐야? 자, 움, 움풀이 깼어, 움풀이 깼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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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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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같이 가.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걸 못 깨네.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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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딱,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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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뭐야, 이거? 아!
같이 가.
일 등이지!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지? 깬 건가?
게임 끝났다고요?
깼다! <laughs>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음.
움풀이 이 등! <laughs> 움풀이 리액션 해봐.
아, 이럴 때 이제 기다려야겠다. 아,
음, 좋아, 좋아. 좋은 머리 흔들기야.
아, 저 이제 또.
어, 뭐야, 신간이 깼어.
아 이럴 때는요, 이럴 때는 이렇게 한번 하고, 이거를 좀 난이도 있게 바꿔줘야지.
<laughs> 잠깐만, 나, 나 망토님한테 한번 가볼래. 망토님! 뭐, 뭐해, <laughs> 뭐해, 뭐 하시는 거예요?
뭐 어. <laughs>
으아!
여기, 여기 힘들어? 자, 나 가봐야지. 여기까지 똑같을 텐데. 깼고, 헛, 헛, 호이자. 그 다음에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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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니, 이걸 못 깬단 말이야? 아니, 망토님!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 돼!
야!
<laughs> 음, 꼴찌 확정.
다음 생에 좀 더 점프맵을 잘하는 사람이 되길.
저 이거 녹화 전에 한 얘기 있지 않습니까?
<laughs>
벌칙?
어?
네?
벌칙?
벌칙?
저희 녹화 전에 벌칙? 얘기하지 않았나?
그러고 보니 벌칙이 있었지?
왜죠?
자, 됐습니다.
저 그런 이야기 못 들었는데요.
맞아.
<laughs> 저희 벌칙은 어, 귀여운 척하기.
아, <laughs>
아, 그쵸. 어,
<laughs>
어, 극혐.
어,
아 그럼 나한테 벌칙이 아닌데?
자, 자, 우리 우리 벌칙 아니야 이거는?
아, 그렇죠.
그니까요.
어, 여러 번 벌칙인데 제가 아 여러 번 연맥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돼, 하면 안돼.
아, 뭐, 뭐, 뭐 해줄까요? 뿌잉뿌잉 해줄까? 다 해, 다 말해, 다 해줄게.
키 맞고.
스스로 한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laughs> 자신의 귀요미성이 귀요미성을 청력에 허락하다.
내가 그렇게 하는 게 내가 그렇게 하는 게
<laughs> 자, 어쨌든 이리 오, 이리 오세요, 망토님.
괜찮다는데요? 어?
자, 망토님 귀여운 척 하세요.
어? 뿌잉뿌잉!
<laughs> 아, 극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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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혐.
뿌잉! 아. <laughs> 아, 엄마!
아, 귀, 귀 썩음.
아, 뭔 일 있었나요? 저 나갔다 오느라 못 들었네요.
아, 사망. 아, <laughs> 아. <laughs>
다음에 조금 더 귀여운 남자가 되기를.
다음 생을 노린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맵 이름이 뭐였죠?
몰라요?
컬러 파쿠르, 아니, 펄, 컬러, 아, 그래.
아, 컬러 러쉬 파쿠르.
컬러 러쉬 파쿠르.
컬러 러쉬 파쿠르라는 맵을 플레이 해봤고요.
아니, 대학 이게 발음이 안.
다운로드 링크 영상 설명란에 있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친구분들과 플레이 같이 해보시기 바라고요. 다들 이리 오세요. 신가님 이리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즐겁게 시청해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안녕.
사요나라.